진짜 너무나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행복한데요. 대구에서 유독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는 작품이 있습니다. 뮤지컬 투란도트죠. 네, 그 작품의 힘이 굉장히 <laughs> 작품의 힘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너무나 감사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짧은 소감이기 때문에 다 열거를 할 수 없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의 힘이 모여서 만들어진 작품이고 그 작품에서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laughs> 여기 많은 학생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어차피 이 학생분들이 이제 무대에서 만날 후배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예. 그렇죠.
이 후배들에게 목소리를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좋아 라는 나만의 팁 하나 내놓고 가시죠.
사실 목 관리라든가 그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뭔가 목 관리, 그 성대 관리를 고민을 하는 것부터가 약간은 그때부터가 좀 문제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관리를 안 해도 될 정도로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습도 유지, 그리고 충분한 수면, 네, 그리고 하루 세끼 잘 드시고요. 네, 욕 아닙니다. 잘 드시고, 네, 그렇게 건강하게 생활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참 질문하면서 이런 대답 듣는 거 참 오래간만이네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니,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머릿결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냥 냅둬. 아무것도 하지 마. 그거랑 뭐가 달라요 지금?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그런가요?
맞습니다.
일단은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아라. 스트레스가 몸을 온전하게 만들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맞습니다.
좋은 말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